안녕하세요. 마키나락스에서 이상탐지 솔루션 사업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안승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이상을 탐지하고 고장을 예측할 수 있는 산업 핵심 설비 및 공정종합관리 솔루션 MRX-ray를 소개합니다. 최근 인공지능은 우리 생활의 깊숙한 곳에서 놀라운 성공 사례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오 년간 마키나락스가 다양한 AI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만난 제조 및 산업 기업들은 아직도 많은 제약으로 인공지능 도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산업 분야의 인공지능 도입이 어려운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산업 데이터의 특수성입니다. 실적용 가능한 AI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충분히 많은 그리고 정제된 데이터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산업 영역에서의 데이터는 타깃 장비와 공정에서만 취득할 수 있고 다른 장비나 공정의 데이터를 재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산업 데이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인공지능 모델 개발 역량은 물론 산업에 대한 깊은 도메인 지식도 갖춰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시간과 자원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AI 프로젝트는 열두 단계에 걸친 긴 절차와 반복적인 실험을 통해서 비선형적인 개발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숙련된 data scientist가 하나의 프로젝트에 오랜 시간을 투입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높은 비용입니다. 앞서 말한 데이터의 특수성과 긴 개발 기간, 숙련된 고급 인력의 투입으로 AI 프로젝트마다 최소 이억 원의 비용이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MRX-ray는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인공지능 솔루션입니다. 자동차, 반도체, 화학, 제조 등 산업 분야에서 다양한 AI 프로젝트를 수행해온 마키나락스가 현장에서 검증한 산업 장비 종합관리 솔루션입니다. 이로 인해 빠르게 현장에 적용해 비용 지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제공되는 MRX-ray에는 마키나락스가 자체 개발한 MLOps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에 고객은 머신러닝 운영 환경을 별도로 구축하지 않아도 웹 기반 대시보드에서 손쉽게 AI 모델을 운영하고 다수의 장비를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보유한 장비의 진단 데이터를 사전에 정의된 데이터 인터페이스로 전송하기만 하면 도입 및 구축 기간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현장에서 인공지능 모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별도로 보유하고 있지 않은 모터, 컨베이어 벨트 같은 회전체 장비의 경우 데이터 수집을 위한 진동 센서도 함께 제공합니다.
사용하기 편리한 웹 기반의 인터페이스에서 다수의 장비를 등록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쉽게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현업 엔지니어는 효과적인 데이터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장비 데이터에 친숙해지고 원할 때 언제든지 장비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상 여부를 판별하는 anomaly score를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며 솔루션에 등록된 사용자들이 문제를 바로 파악할 수 있도록 전조 증상 탐지 알람을 전송합니다. 이런 이상 현상에 대한 이벤트 외에도 유지보수 및 가동 중단과 같은 정기, 비정기 이벤트를 기록하고 관리함으로써 이상 탐지 모델을 고도화해 나갈 수 있습니다. 기존의 이상 탐지 솔루션과 차별화된 분석을 제공합니다. 전조 증상이 발생하면 이상 현상에 가장 많이 기여한 최대 열 개의 입력 변수를 선별하고 각각의 기여도를 보고서 형태로 전송합니다. 이 보고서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현장 엔지니어에게 자동 전송되어 장비 점검 및 운영 계획에 활용됩니다. 씨오투 레이저 드릴에 MRX-ray를 적용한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반도체 부품 제조사는 장비의 핵심 부품인 레이저 발진기의 예측할 수 없는 고장으로 잦은 생산 지연 문제를 갖고 있었습니다. 레이저 드릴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MRX-ray를 적용해 실시간으로 고장을 감지하고 원인을 분석하며 고장 일 개월 전 이상을 예측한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MRX-ray는 프로젝트 초기 세 대의 장비에 적용되었으나 최근 열 대의 장비에 확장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업장비 종합관리 솔루션 MRX-ray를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기존에 수집된 데이터의 실효성을 검증하고 실제 생산 현장에 인공지능 솔루션을 빠르게 도입하고 싶지만 개발 전담 조직을 만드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언제든 마키나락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귀사가 갖고 있는 산업의 미지수를 확실한 비즈니스 가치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